올해의 과학자 같은 기사로 신문에서 볼 것만 같아요. 그렇게 열심히 시키더니 결국엔 우리랑 똑같네? 중등 가면 성적이 좀 떨어지고 고등 가면 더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. 안녕하세요. 목동왕언니입니다. 초등학교 때 공부 잘하는 아이들 고등학교 가서도 잘할까요? 이 질문에 정확히 답변 가능한 사람은 없을 것 같은데요. 제 주변의 아이들을 보니 초등 때 잘하던 아이들의 대부분이 고등 가서도 잘하더라고요. 초등 때 못하면 고등 가서도 못할 확률이 매우 높죠. 그런데 어떤 아이는 최상위권으로 치고 올라가기도 하고 또 어떤 아이는 성적이 급격히 하락하기도 해요. 과연 어떤 아이들일지 바로 시작해 볼게요. 큰애가 초삼부터 중삼까지 교육청 영재원만 칠 년을 했는데요. 그러다 보니 초등 때 공부 잘하는 아이들이 지금 어떤 대학에서 무엇 하고 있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. 저는 이 친구들 중 몇 명은 언젠가 올해의 과학자 같은 기사로 신문에서 볼 것만 같아요. 아시다시피 저희 큰애는 특목고 입시에 떨어졌잖아요. 그때 특목 학원쌤이 해주신 말이 기억나는데요. 지금은 다들 흩어져 길이 나뉘는 것 같지만 결국엔 다 같은 대학 가서 만난다고. 그 당시에는 이미 천지 차인데 무슨 소리? 하면서 믿지도 않았고 믿어지지도 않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그 말이 맞아요. 큰애가 고삼 올라가는 해에 같이 공부했던 영재원 친구들이 영재고를 졸업하거나 과고를 조기 졸업해 카이스트를 많이 가더라고요. 물론 서울대를 간 친구들도 있고요. 제가 대치동 학원 설명회에 가서 앉아있는데 톡이 왔어요. 땡땡이 여기 와 있네. 그렇게 열심히 시키더니 결국엔 우리랑 똑같네? 사실 카이스트 정말 잘 간 거잖아요. 여기 나온 땡땡이는 중이 마치고 영재고에 조기 진학했어요. 과고를 고이에 조기 졸업해 카이스트에 합격한 아이 엄마가 카이스트 입학식에서 그 친구를 보고 저한테 보낸 톡이었어요. 과고는 조기 졸업으로 이 년 만에 졸업이 가능한데 영재고는 무조건 삼 년이어서 중학교 때 일 년 조기 입학해도 대입을 같은 해에 치른 거죠. 그 땡땡이 엄마가 뭐 물어봐도 답도 안 해주고 딴소리 하는 걸로 좀 유명했어요. 그 해에 초삼 때 영재원 친구 중 카이스트에 세 명, 서울대에 두 명 들어갔어요. 모임이 지속되는 건 아니어서 아마 더 많았을 거라 생각해요.
와, 어찌나 부럽던지요. 저희는 이제 애가 고삼 되어 고생기 시작인데 벌써 수험 생활을 끝낸 거잖아요. 얼마 전에 친구를 만났는데 둘째 친구 엄마들하고 입시 치르고 연락이 다 끊겼다고 한숨을 쉬길래 제가 야, 너네 우리는 고삼 되는데 입학식 때 그런 거 기억나냐? 입시 결과에 끊길 관계면 나는 여러 번 끊겼다. 그럼 나한테 고마워해야 되겠네? 라고 했더니 그러게 그게 참 이상하단 말이야. 너는 참 심각한 상황인데 그걸 개그로 승화시킨단 말이지 라고 하는 거예요. 잉? 무슨 소리래? 했는데 제가 만든 영상을 보시고 댓글로 재밌다고 하시는 분이 꽤 있는 걸 보니 제가 저도 모르는 개그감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아무튼 일반고를 진학한 영재원 동기들 중 많은 수가 의대 혹은 치대를 갔어요. 영재고나 과고를 간 친구보다 일반고 간 친구들이 의대를 많이 가긴 했는데 오히려 서울대 의대는 재작년에 영재고 간 친구가 갔어요. 어쨌든 특목 입시 학원생 말이 맞더라고요. 결국 같은 대학, 같은 학과 가서 만나는 거죠. 그런데 아닌 경우도 있어요. 영재원을 이 년 같이 다닌 친구인데요. 예비 고일인 중삼 때 수능 수학까지 공부했다고 들었거든요. 그런데 고등학교 가서 공부를 안 하는지 자꾸 성적이 떨어지는 거예요. 고삼 때 입시 결과가 굉장히 안 좋은 것으로 알아요. 재도전했는지도 알 수 없고요. 결과가 좋으면 언제든 어떻게든 결국 알게 되는데 반대면 소문이 안 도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다른 친구 한 명은 고이까지 잘 하다가 갑자기 게임에 빠져 고삼 때 망한 친구가 있어요. 이 친구는 아마도 재수했을 것 같은데 결과는 못 들었어요. 반대로 초등학교 때 그냥 그랬던 친구들이 최상위권으로 치고 나가기도 해요. 정말 바람직한 케이스죠. 이 친구 스토리를 들어보니 열심히 뛰어놀다가 다리를 다쳐 한의원에 갔는데 한의사라는 꿈이 생겼대요. 중등부터 점점 성적이 오르더니 고등에는 최상위권, 결국 경희대 한의대에 합격했대요. 초등 때는 학원도 안 가고 놀이터에서 살아서 친구 엄마가 쟤는 공부 못하니까 같이 놀지 마 라고 했다고. 이 이야기를 제가 그 친구 아빠한테 들어서 그렇지 엄마는 다른 얘기 하실 수도 있어요. 다 지나고 보면 희석되고 좋은 것만 기억되기 때문에요. 또 열심히 악기하고 외국 나갔다 오고 하다가 중학교 때 상위권, 고등학교 최상위권 찍고 최상위권 의대 가기도 하고요. 선행은 거의 안 하고 수학만 좀 했다고 하는데 글쎄요. 과학은 진짜 안 한 것 같긴 해요. 직전 방학에 다음 학기 과학만 선행하는 정도? 이런 케이스 보면 일반고 가는데 굳이 과학 선행이 필요한 것 같지는 않아요.
이런 친구들이 있는 반면 초등 때 항상 백 점 받는 아이가 중등 가면 성적이 좀 떨어지고 고등 가면 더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. 엄마가 많이 시켜서 잘한 경우도 있고 스스로가 완벽주의 성향이라 늘 백 점에 가까운 성적을 받았는데 중학교 가면 범위가 느는 데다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많아지고 고등학교 가면 더 범위가 많아지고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더 많아져서 성적이 자꾸 밀리는 거죠. 너무 어릴 때 완벽주의 성향이라 공부 잘하는 친구들은 좀 위험한 것 같아요. 한 번도 실패한 경험이 없는 경우 고등 가서 갑자기 벽에 부딪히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 정말 똑똑한 아이였는데 특목고를 가더니 다들 똑똑하니까 적응을 못하는 경우도 봤어요. 내 아이를 잘 보고 판단해서 이런 아이라면 일반고로 진학시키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겠다 싶어요. 아무튼 공부 잘하는 아이들이 계속 공부 잘할 가능성이 팔, 구십 퍼센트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잘못했던 아이가 치고 올라가는 경우는 십, 이십 퍼센트라는 거죠? 그럼 과연 평범한 내 아이가 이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안에 낄 수 있을까요? 왜 사막에서 바늘 찾기 느낌이죠? 요즘 고등학원 테스트 시기라 더 우울하네요. 다음번에 관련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중간에 많이 울더라도 끝엔 꼭 웃기. 다음에 또 만나요.